아니 근데 확실히 내가 느끼는 건 뭐냐면 티원 작년이나 지금이나 티원은 둘 다 강해. 근데 스매시와 도란이 합류한 현 시점 티원은 스매시의 제리, 뭐 이즈리얼, 카이사 등의 어떤 스타일리시한 원딜, 그리고 도란이 탱류의 캐릭으로 이니시를 시원하게 박아줄 때도 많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맛이 버무려지는 것 같아요.
아싸리 poking 조합을
오로라 아지르 하면 근데 오로라가 조금 빡셀 텐데?
이즈리얼까지 밴을 해주나요?
네, 잘 걸렸다.
아, 자신감 좋은데?
이지까지 받아줘봐.
자야가 나왔습니다. 밴 카드로.
네, 확실히 스매시 선수가 자야 이런 픽들을 또 주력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상대 조합을 고려하면 자야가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네요.
바루스, 자야. 바루스는 그냥 라인전 좀 세죠. 그리고 자야 같은 경우는 바이 상대로 살짝 카운터 치는 경향이 있어서 오로라 바이 같이 상대 찍어주는 캐릭.
이도현 선수가 바이를 가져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좀 밴을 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카이사.
노틸러스 카이사 대놓고 이지를 하겠다라고 밴 픽을
아, 밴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즈리얼 자체가 종종 생존기가 많이 부각되는 경우도 있는데 생각하면 라인전이 좀 강하잖아요.
한 거긴 하거든? 그럼 상대가 이지를 하면 뭐 할지. 상대가 이즈 하면 제리, 룰루 이런 거 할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런 목적으로도 충...
어, 쉔에 관련된 부분들은 아, 일단은 보고
그리고 애쉬도 아직 살아있고요.
예.
있는데 이즈리얼 등장했고요.
애쉬 나쁘지 않지.
이건 티원의 선택이겠죠.
음, 막 제리 아예 이즈 나오면 아예 라인전 좀 센 미스포춘, 코르키 이런 류도 괜찮죠.
제가 알기로는 이즈리얼이 여러 가지 나왔기 때문에 아
나름
이러면 약간 신짜오 뽀삐의 어떤 정글 서포터 움직임 같은 걸로 교전으로 좀 풀어보겠다 그런
고민을 한 모습인데
본다면은 맥락은 좀 비슷해 보이네요.
마인드.
그래서 미스포춘 B가
자, 이러면 서포터 뽀삐니까 레나타 이런 거 진짜 좋은데 레나타, 카르마 이런 거도 괜찮고 레오나로 앞라인을 더 채워서
이즈리얼의
top이 크산테라 어제 경기처럼 쉔을 꺼내는 건 좀 리스크가 있고
이니시 거는 것도 좋긴 하지만 뽀삐 상대로 후픽하는 거 기분 살짝 뭔가 뭔가 할 텐데.
네.
확실히 알면서 바이의 부담을 준다 싶었는데
아, 블리츠?
예.
어?
야, 여기서 블리츠를 뽑네.
컬러감을 하나 확실히 심어.
등장 이후에 피바라기가 나온 이후부터는 라인전에서 힘을 더 줄 수 있는 미스포춘이 나와서 bottom 여러 잠그냐의 크산테를 상대로 압박 반대로 크산테를 하는 쪽에 있어서는 티원 같은데 양쪽 서포터가 둘 다 그 라인 swap 단계 때 킬 캐치 변수가 많은 편이라서요.
슈퍼 변수 덩어리 블리츠. 양팀 서폿에서 슈퍼 변수 덩어리 캐릭터들이 나왔고, 전반적으로 농심 레드포스가 이니시를 거는 그런 조합에다가 티원이 팔도 길면서 받아치기 좋은 조합을 좀 완성을 좀 시켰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확실하게 리엔즈에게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 힘을 내길 바라는 밴 픽들이 나왔습니다.
어이, 미포 Q 잘 맞춰. 자, 지금 케리아 약간 이 디테일 타곤산 막타 절대 안 치려고 하고 있죠.
여러 고민을 고민을 한 것으로 bottom 지역 특히나 심해 선수 같은 경우는 승리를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웨이브 때 쳐가지고 이 렙 먼저 찍으려고. 그리고 이 렙 먼저 찍을 때도
어, 이 레벨 뺏겼죠?
어, 네.
체력 높은 걸 터뜨렸어요.
미리 마무리하고요.
자 승리를 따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씨에스 관련된 욕심을 좀 냈었는데 앞으로 들이닥치는 이주연 카르마 카스를
자, 어어어, 야, 디테일 진짜 좋다. 잡았죠, 이건? 야, 이거 bottom 디테일 봤어, 야?
이번 티원 bottom이 정말 침착했습니다.
어? 이거, 이거, 지우도 죽었죠?
한 번 더 들어온다. 지우 안 꺾어 내려갔는데 아, 드리블!
아, 이거 뽀삐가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센데. 야!
멋진 드리블과 함께 두 번째 킬까지.
이게 블리츠라는 챔피언의 특성 자체가 상대를 끌고 일방적으로 때려야 이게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똑같이 때린다 가정했을 때 엄청 챔피언이라고 볼 수 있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아니, 이거 bottom 디테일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라인 적당히 미는 척하면서 이 첫 번째 웨이브에 절대 타곤산 안 쓰는 뽀삐, 그러다가 오히려 너무 미는 게 아니라
네.
그런 부분 굉장히 잘 이용했습니다, 티원.
상대가 조금 더 빨리 미나 싶어가지고 라인을 밀고 싶게 이렙 싸움을 하고 싶게 만든 다음에 때릴 수 있는 거죠.
결국 bottom 지역에서 이 데스가 나왔으면
그래서 가장 체력이 높은 타곤산을 터트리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이렙 찍은 다음에 여진까지 터트리고 빠르게 하이그나이트 박아버린 다음에
결국 여기서 스킬을 사용을 했지만 뽀삐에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블리 빠진 게 되는 거고 스매시가
지우도 한번 노리긴 노렸거든요.
포션 체젠 줄여버리고 마무리하는.
이게 스매시가 점멸을 썼다 보니까 스킬을 피할 각이 없다고 판단한 지우가 좀 앞으로 질러봤는데 핑퐁이 기가 막히게
야, 지우 선수도 뽀삐 점멸 이 이로 점멸로 피하면서 재밌는 장면 만들어내는데 그냥
야미.
굉장히 맛있다라는 표현을 썼죠.
한 수 위에 있었지.
페이커도 육 레벨을 찍었고 이동합니다. 이 드래곤 쪽으로 농심.
어, 이거 용싸움 할만한데요?
트라이는요 이대로 가면은 별로 좋지 않다 판단하고 지금 농심 레드포스가 약간 승부수 던지는 것 같아요.
용싸움 이거 용 치는 거 맞나요? 어?
그냥 먼저 찔렀죠.
어?
먼저 걸고 하지만 이번에도 킬 캐치가 안 됐고요.
이거 안 죽죠? 뽀삐 안 죽죠? 오히려 벽궁하고 농심 망했는데?
킬 캐치가 안 되고 나면 블리츠가 빠집니다.
들어가면서 블리츠 잡았고. 어, 지우도 뒤쪽으로 하면 이동.
와.
뭐 캐리어도 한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오너도 합류를 했고.
티원도 움직임이 그냥 줄 생각은 없어요.
자, 이거 일단 티원이 너무 좋죠.
벽에 한번
어, 근데
시작, 시작도
쳤습니다. 일단
이거 포커스가 좀 많이
너무 좋았고,
포커스 됐습니다.
맞, 많이 맞았죠?
다만 이제 미드가 서로 좀 컨디션이 안 좋긴 한데 일단 정, 어?
페이커도 아래쪽 대기하고 있는 상황. 그랩!
신짜오, 신짜오
오, 어,
한 번 더 들어가서 밀어냈고요.
궁극기 없는데?
근데 한 번에 녹이질 못하면 당하고요.
와, 점멸로 한번 핑퐁 하긴 했는데요.
자, 도란이 뒤에 대기하고 있는데 캐리어 들어갔습니다.
이거 바이가 마무리하나? 바이가 마무리, 바이가 마무리 못했어요!
과감하게 정리가 아 뭔가 아슬아슬한데요.
아이, 못했어요!
못 잡았고
근데 이거 크산테가 다음 W 도는 타이밍?
케리아가 최대한 버텨주고요.
도란이 들어갑니다.
도란 망치폭.
아니, 제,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도란이
어, 어, 망치대로 밀어내고
이러면 나 혼자 남았어.
와, 크산테 죽었고. 야, 이거 무슨 서커스가 이런 서커스가 따로 없네 진짜.
깨리
버립니다.
어, 티원 버립니다.
아니, 이게 여덟 명이서 싸워가지고 블리츠가 처형당하고 크산테가 죽는 각이라고?
아니 농심 레드포스 방금 진짜 잘했는데 티원의 대처가 오너의 탈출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아니, 기가 막힌데 이거는?
어, 그리고 이어서 배턴 터치를 받으며 들어갔던 캐리아도 전사자가 없습니다.
진짜? 아니, 게임 재밌게 하네?
티원은요.
네, 여기까지 들어오나요?
여기
어?
네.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 처형을 하겠다.
마른 비양 같은 느낌이죠. 음.
티원 마크 한번 띄워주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기 뭐한데 게임이 약간 반쯤 벌써 터져버렸어요.
블리츠 같은 변수가 있다곤 하지만 경기 양상이 많이 말렸고 압박 좀 세게 들어가 보나요?
어 이거 세 명이 한번 붙어봤는데
더블유부터 더블유부터 하나요? 더블유부터 하나요? 어어 어, 벽궁 벽궁각 벽궁각.
네, 천천히 시도하죠.
여유가 있냐?
이야,
와, 진짜
소야타!
아니 이거 방금 이 전략이 tactic이 정말 깔끔했어요.
침착하다. 이거 저번에도 뽀삐로 크산테 상대로 W 이제 딱 먼저 쓰고 못 쓰게 한 다음에 벽궁 쓰는 식으로 했죠.
그렇습니다. 그 상태가 있으면 보통 일 대삼 그래도 뭐 이런 얘기들을
근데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요즘 같은 롤판에서 케리아가 활약하는 게 좀 의미가 되게 있다라고 보는 게 저, 서포터 너무 기피하는 포지션의 혐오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여러 번 그 장면도 보여줬고 이번에 포탑을 끼면서도 그 장면을 보여주면서 오 대 영 압도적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점의 티원입니다.
이야,
네,
이 케리아 같은 선수들이 좀 잘해가지고 약간 매드라이프가 예전에 서포터 사람들 뽕차게 했던
예, 그리고 또 스킬은 빠졌으니까 맞고 밀려나죠.
어, 이러면 일 대 이로 또 밀어낸 듯한 장면이 나왔죠.
것처럼 서포터 인식 좀 개선시켜주긴 해야 돼.
그렇습니다.
붙긴 했어요. top라인을 아예 버리고.
예, 일단 붙고 드래곤 쳐보자.
아니 이게 아까부터 연출되는 장면인데 블리테 무빙으로 피한다는 느낌보다는 아예 기회 자체를 안 주고 있어요 지금.
사실 뭐래도 이겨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용 가서 불리한 시야에서 용 가가지고 싸워줘가지고 그거 다 죽였어도 끝나는 거고, 오히려 고점 높은 건 용 가는 거긴 해요.
그렇습니다. 헬로도 막히겠고 이거 뭐 안락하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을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된다라고 그런 미션이
퇴근
활용까지 친환경이 중.
걸려있다면 방금 용 갔어야 됐어. 용 가가지고 싸우면 거기서 터뜨릴 수 있거든.
리무진 타고 퇴근.
근데 이거는 좀 안전하게 절대 역전 안 당하는 운영인 거지.
bottom은 bottom이 뭐 결국 아직도 안 뚫렸고.
공주하신 그 사이드전에 있어서 도란 선수가 화면에 뭐 많이 잡혔던 건 아닌데 네.
아니, 사이드에서 변수 노리기도 좀 힘든 게 요즘 제이스는 탱커고 아지르는 워낙 안 죽는 캐릭이라 도란도 티원 오고 나서 뭔가 좀 더 더 단단해 보이는 듯?
도란 많이 얻기 때문에 bottom 쪽에서 굴려갈 수 있던 그 스노우볼의 변수도
뭔가 그 도란 특유의 좀 망하는 경기도 여기 와서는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보통 드리블이 당연한 건 아닌데 그걸 너무나도 당연하고 뻔하게 합니다. 그냥 그렇게 다 뚫려요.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냥 페이커가 되게 똑똑한 게 지금 잘 보시면 페이커가 되게 똑똑한 게 우리, 우리 팀이 시야나 인원 배분이 전부 다 밑에 쪽에 되어 있으니까 그냥 아예 리콜 타이밍을 잡아버리잖아요.
그렇죠. 이번에도 바이가 위쪽을 한번 결국 위쪽이 유일한 변수라 그래요. 인원 차이가 나야 되니까. 근데 거기를 티원이 살짝 비워놨다가 아우. 어, 어 이러면 이거 바이가 아까 점멸을 써서
타워 안에 박혀있으면 할 게 없으니까.
둘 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저런 움직임이 되게 좋아.
아
아니 기동립 세 명 아니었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게 뽀삐한테 한 명 날아가고
페이커가 이제 예를 들면 팀원들이 위쪽에 다 쏠려있어 본인이 bottom에 있었어. 그럼 bottom dive 당해서 이 차 타워에서 기다릴 바에는 차라리 미드 일 차로 가가지고 미드 지켜주고, 그리고 움직임이 진짜 좋아요 페이커가.
상대일 때 또 이런 식으로 잘 갖다 쓰는 장면이 나오면서 뭐 장면들을 뭐 만들어냈습니다만 눈에 땡기고 좋았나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잡았어요.
오.
이것도 어쨌든 걸려있는 현상금 걸려 있었으니까.
저런 페이커와 형님으로 모시는 티원 스트리머, 아, 좀 어그로 끌지 마세요.
그리고 그랩 한 번에 한 명씩 잡을 수 있다면 그게 제일 베스트겠죠.
아, 아 박한입니다.
아니 근데 스매시 지금까지 보여준 폼으로만 보면 솔직히 거의 완성형 원딜인데?
뽀삐로는 라면의 재료가 아직 부족합니다. 스매시 같은 음.
내가 본 경기로만 보면?
저런 미숙을 잡아야
그냥 뭐 흠잡을 게 없는데?
네.
뭐 라인전,
훨씬 맛있잖아요.
따로 배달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안정성, 한타 때 뭐 클러치 능력, 이미 완성형
어? 저 농심도?
네, 그냥 비우는 건 말이 안 돼서 나,
느낌인데 살짝?
말이 안 되는 거죠?
나가는 봐야 되는데 문제는 나갈 힘이 있냐는 거죠.
여기 스매시가 좁은 골목이 있는데
자, 정말 금, 금단에
그래도 일단 그 상태 붙어주고 몸으로 끌어야 돼. 몸으로.
이거 몸으로 몸으로 둘인데
금단에 아타칸을 먼저
어,
둘이에요.
치는 금단의 운영을 했는데 티원이
어, 그리고 남겼어요.
미스포춘 잡았습니다.
아타칸 뺏겼어요!
이거 잡았고요. 이제 다음은요.
아,
할 건 있어요. 후퇴만 남았지만
와, 아타칸 뺏겼습니다.
네, 그래도 일단 잠깐 쓸리긴 하는데요.
그래서 미스포춘 죽었고 이게
네.
티원의 이분 뺏었다라고 가져, 뺏었다라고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탐욕이 아니라 탐식이라 가지고 살아나는 효과로 지금 다 살아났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스매시도 잡았습니다. 이게 그나마 어쨌든 말랑말랑 하는데요 지금.
근데 확실한 거는 이거 먹었으면 이번에 mid dive 하면서 거의 게임 끝나는 각 나왔을 거고 용도 스택 안 쌓아놔가지고 게임 좀 길어질 것 같긴 해요.
그렇죠. 티원 같은 경우에도 약간 여유로운 게임하다 보니까 상대를 끌어내는 그런 침착한 운영보다는 그냥 이게 변수가 됐네요.
어, 그리고 연이어서 드래곤도 한번 쳐봅니다.
야, 근데 지금 농심 지는 팀이 풀어내는 것 치고 되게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바뀐 봤는데 근데 역으로 약간 아래쪽에도 도란이 있고요.
블리츠가 있는데 먼저 오브젝트 쪽에 시야를 결국 잡았고 아직도 탐식의 아타칸 몇 명이 가지고 있고요.
이게 시야가 사라졌었는데 혼자 저렇게 양옆 포지션을 잡아준 도란이 정말
그래서 시야적인 이점이 일단 좀
도란이 어그로 끌고 있죠.
이게
있기
어그로 끌고 있죠.
위쪽에 이거 괜찮아요 위치?
때문에
도란이 위쪽으로 빠져나가고
장점이 있거든요.
빠져나가는데 도란이
근데 지금
네, 위아래
아래쪽으로 끌리고 있고
바이 오로라고 제이스한테 들어왔는데
갈렸는데
근데 도란이 도란이 분명히 넘어갔고요.
블리츠가 오히려 끌어가지고 딜이 분산이 됐어요.
다시 위아래로 스톱을 하고 도란은 잡혔어요.
그래서 제이스 일단 엄청 오랫동안 버텼고,
쌍권총?
어 지금 지우 날아갔고요.
일단 뒤로 날아간 상황에서 이러면 킹게도 위험.
그리고 오너 킹겐 오너 킹겐 오너 킹겐.
킹게 후퇴 용을 넘겨봤습니다만
이러면 일단은
자, 뽀삐궁에 날아갔던 이즈리얼 이제 왔고, 와우!
킹겐이 순간이동이 있긴 합니다. 계속 싸워보나요?
그랩을 점멸로 피했고요.
아 그랩 뛰났고
한 번 더 킹겐이 미드로 옵니다.
어떻게 한번 미드로 미드로
킹겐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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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들어
길을 막고 때릴 수 있나요?
어 이러면 티원 아래로 지르기로 결심했어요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
한번 더 어떻게 들어?
다시 킹겐. 근데 체력 헐레벌떡 오느라 어, 옷도 제대로 안 입고 왔죠?
자, 일단 분명히 컨디션 관리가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혼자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위쪽을 같이 샌드위치 하긴 좀 힘이, 힘이 모자라네요.
약간 그런 거지. 막 약간 불나가지고 불나가지고 이제 목욕탕에서 <laughs> 바로 나왔는데 옷도 제대로 안 걸치고 나와서 체력도 안 차있어.
강조하신 대로 그 정도로 때리면 막 피 계속 차면서 밀어주니까 함부로 진입을 못하겠어요.
이게 그나마 팀 레드포스에게는 변수가 됐던 건데 여기를 완전히 틀어막아서 상대를 농심도 여유가 생겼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시야 장악을 당하고 운영을 하는 쪽
피관리가 왜 안 되냐고? 딸피일 때 집에 갔는데 급하게 <laughs> 델타느라 체력이 다 안 찬 거지.
어 그죠?
입장에서는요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그럼 여기를 여기를
이게 스트레스 흑
어 근데 이거 좀
어 근데
아니 돌이
안에서 묻히긴 했는데 그 다음에
걸리고 있어요.
왔는데
뽀삐가 날리고 이런 바이가 오히려
어 그리고 오로라 날렸어요.
오히려 난리예요?
죽죠?
와, 티원 이거 손개가
야, 점멸 빨아들이면서 한 것도 좋았고, 뭐 농심은 불리하다 보니까 조금 어떤
야 스매시가 빨아들인 셈이 됐죠? 킹게는 내려왔는데 풀렸죠?
킹겐까지 위험하면 안 되는데요.
킹게 빠져버렸습니다.
수를 써본 건데,
저주불 가긴 합니다만 나머지 세 명이 다 붙습니다.
어 일단은
결국 이렇게 킹게 사라졌고요.
아,
그리고 아지르가 들어가서 뒤쪽으로 토스.
들어가면 토사! 그래서 리헨즈도 여기서 그대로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음, 맛있죠, 맛있죠?
혹시 먹을 다 먹는데 이래도 될 정도로 넉넉해요.
와, 아니 뭐 진짜, 아니 티원 너무 이기적인데요?
사실 아까 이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따라간 것 같아도 진짜 위험한 거다.
아니 누구는 미드 밀고 누구는 top 밀고 누구는 바론 먹고.
결국 하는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쌓이거든요.
보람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바로 먹히고 같이 투억제기 밀린 상태에서 bottom 쪽에 갇혀버리면 이제 블리츠가 사실상 없는 챔프거든요.
아, 블리츠가 그래서 뒤를 한번 막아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밀려났죠?
그래서 어, 어, 보낼 수 없다?
그래도 여기서 보내면 안 된다. 보내면 안 된다.
보내면 안 되는 건데 괜히 괜히 옷깃 잡다가 옷깃에 기절하게 생겼는데요?
에, 도망치지 마 티원! 아, 일단 일단 보내면 안 된다인데
누가 오너 잡았어요?
제이스 근데 좀 단단하긴 한데?
일단 오너 잡았고요.
어, 도란까지 마무리되나요?
아니 이러면 페이커도 묶어놨거든요.
일단 제이스 일단 죽었고요. 또 제이스 죽었고.
되나요? 이걸 잡아요?
예.
농심?
그래서 결국 상대의 여유 있는 정비를 허락하지 않았어요.
와, 야, 상체를 세 명 다 잡아냈는데?
자, 그러면서 세 명을 끌어면서 드래곤도 나왔고 어쨌든 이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는 농심이었고 현상금 뜰 때마다 뭔가를 하긴 하는데요.
심지어 용전인데? 근데 투억제기, 야, 오히려 이거는 농심 입장에서는 좀 좋을 수 있는 게 투억제기에 밀린 상황에서 상대를 여러 명 잡았고 제압골이 달린 용까지 먹었고 삼억제기 파밍을 하면서 상대의 공세를 받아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지 않은 티원이었었지 기회가 주어지기만 한다. 또 챔피언 조합이나 선수들 성향 자체가 그런 거 절대 안 놔주거든요.
예.
순식간에 거의 뭐 글고를 삼천 이상 좁히는 정도의
이거는 기가 막혔네요.
이거 케리아 위치 보면 의식을 하고 있었고 와.
상황이 나왔네요. 물론 그래도 역전하기 힘든 정도의 차이긴 하지만요.
건 일종의 해프닝이 될 여지가 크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농심 한 번 했다 우리.
사실 근데 이거 뭐 <laughs> 바론의 투억제기 어떻게 막음?
라는 마음으로
두 번
와, 미포 아이템 진짜 존나 살벌하다.
준비했습니다. top 쪽은 누군가 가야 돼요. 일단 오로라 갑니다.
아, 요즘 미포 좀 특이점 온 것 같아.
저렇게 오로라 보이면 티원도 bottom 거침없이 진격하죠.
일단은 느낀 게 미포 궁이 너무 세요.
버프 최대한 가져가기 위해서
미포가 좀 요즘에 스펙이 좋다 보니까 라인전에서 이겨서
빨리
십 초도 일단 쥐어짜고요.
그런지 그냥
이거 다 기다리고
날리면서 어 날리면서 그랩이
매번 느끼는 게 너무 세. 디
남겨요.
돼서
궁이 너무 세 그냥.
이러면 전선 밀려요.
오너 뒤로 밀렸죠.
농심 레드포스.
싸고 정리타
이게 쌍권이면서 다 덮었어요.
와, 궁 데미지 진짜 what the fuck?
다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리엔즈를 묶었고요.
결국 티원 상대가 한 걸음씩 따라와도 어차피 굳힌 게임은 굳힌 게임이라 이거죠.
아, 순간 더블 만들어내면서 킹겐 피셔 안쪽으로 밀어내면서 쌍둥이 포탑을 차근차근 날려내기 시작했던 티원이었습니다.
잘하네 티원. 폼 좋네 티원. 와우!
피셔는 뒤로, 피셔는 뒤로 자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이 넥서스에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어이 저거 야, 구덴 루블 오로라 데미지 좀 이상하긴 하다 확실히.
지지.
특히 저 그불이 그불이 딸피일 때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가는 것 같네.
티원입니다. 아, 티원 확실히 이 팀이 가지고 있던 제이스의 선택이라던가 저는 농심에겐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토르빅. 와, 토르빅 나 솔랭에서 얼마 전에 해봤는데 진짜 너무 약하던데.
리스펙 하는 거죠.
차라리 오늘 지...
그러면
럼블, 럼블 괜찮지.
또 구마스팍 이거까지 주면 안 되니까.
바이, 신짜오 이런 거 좀 밴이니까.
네. 어? 어 예.
아, 에이디 정글 뭐 같이 할 만한 거 뭐 있을까 뭐.
갑자기 이상한 챔피언이 보여서 챔피언이 열 개라서 무서워 준비합니다.
리신?
그렇죠.
리신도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밴으로는 막기가 너무 어려운 선수가 돼버렸죠, 오늘.
오공 역시.
음.
아, 리신도 나쁘지 않지.
저도 뭐 모두 아시겠지만 상대가 앨리스인 만큼 정글과 연계해서 템포를 빠르게 거야.
리신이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초중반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죠. 오공은 육 렙 전에 갱킹이 좀 안 되다 보니까 그런 장단점을 티원이 잘 고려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항하려면 리신 같은 힘이 있는 정글러가 나와주긴 해야 됐어요.
특히 최근에 정글을 괴롭히는 장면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의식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캐틀, 앨리스 이런 걸로 가는 애니비아.
오!
애니비아도 좋습니다.
우와!
왜냐하면 애니비아의 그 벽을 이용해서 럼블 같은 뚜벅이를 좀 견제할 수도 있죠.
이거 핑크 웃길래 뭐 나오나 했더니 애니비아가 다시 네.
그 연장선으로 어찌됐든 경기에서 하나님이 보여줘주실
저거 아무래도 top 애니비아인 것 같거든요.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의도로 등장했을지 요네까지 선택합니다.
착취 애니비아 좀 야무지긴 해. 미드 요네. 이거 요네 보니까 세주아니 밴 안 됐으면 요네 세주 박았을 것 같네요.
오늘 오마카세 메뉴를 오마카세 메뉴를 좀 내일까지 숨길 줄 알았는데 만약에 이제 패배를 하더라도 그냥 오늘 다 풀어버리네요.
미드 뭘로 가네? 르블랑 이런 것도, 르블랑 같은 것도 좀 무난하고. 오히려 카이사도 좋죠. 왜냐하면 상대 요네에다가 좀 이런 미드 팔 잡은 캐리 상대로 들어오는 거 받아치면서 하이퍼 캐리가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이기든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전력 안 하면 전력 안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어서 이제 카이사까지 나왔습니다.
말씀하신 그날 그날 들어온 생생한 재료를 봤을 때 중간 타이밍 폭발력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음.
라인전 조금 힘들면 swap하면 그만이야. 이런 뭐 레오나 노틸러스 이런 걸로 조금 의식을 좀 할 것 같은데.
양쪽 다 밴 픽 색깔이 좀
있을 텐데 그걸 알아채 농심 레드포스가 밴해주는
케이틀린, 자야. 자야는 팔이 똑같은데 디피에스가 더 세가지고 약간 그 들어가는 조합이나 카이사가 좀 껄끄러운 챔피언이고 캐틀은 그냥 대놓고 라인전으로 강캐죠.
캐리어가 몸통으로 좀 몇 개를 했습니다. 빼주면 되는데 아, 이니시를 정말 다양하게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쪽이라는 정보가 좀 잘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레오나 노틸 말씀드린 대로 바로 밴 나오죠.
예.
그걸 볼 수 있을까요?
무난한 건 르블랑?
이해해.
무난한 건 르블랑이나 이런 느낌이긴 한데 어, 이걸 미드 코르키 한다고?
뭐 보겠죠 언젠가? 아, 이러다가 아, 코르키가 나옵니다.
이거를 미드 코르키를 하네?
이렇게 되면 약간 거친 조합에서 약간 쌍포 조합으로 약 조합을 튼 느낌이네요.
라는 방심을 약간 변수를 주면서 커브.
음.
상대가 케이틀린을 받았기 때문에 앨리스와 함께 주도권을 활용하려면 두렵게 보이긴 하는데 농심이 좀 더 고민을 해보나요?
솔직히 말해서 미드 코르키, 빅토르 둘 다 좀 애매한 픽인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좀 아이템이 막 그렇게 잘 맞거나 씨씨가 있는 캐릭터도 아니라서 비에고 요네 일단 조합 구리죠.
아마 저는 그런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잘 조합 원딜 입장에서 리스크가 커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리신이 비에고 상대로 좀 좋아요. 왜냐면 Q 멀리서 맞추고 도착해서 조금 때리다가 알큐큐 하면 죽거든.
비에고 픽은 약간 앨리스나 빠른 템포에 맞한 모습이었고요.
큐큐 알큐큐 하면 죽음.
요네를 보고
자, 이런 원딜 애쉬
지우
아, 네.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아, 결국 앨리스 일 픽으로 가져왔고 그리고 앨리스 때문에 원딜인데 맞추는 느낌이죠.
제일 무난한 거긴 하죠. 뭐 그냥 솔직히 애쉬 해라 라고 밀어 넣은 느낌이야. 오히려 지금 보면 캐틀 자야 밴해가지고 생존기 있는 원딜 밴하고 그냥 뚜벅이인 애쉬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버리면서 파이크를 고르는
오 사이에 원숭이가 물씬 풍기는 케리아의 선택은 이렇게 간.
이거 진짜 대박픽인 게 네.
그런 플레이. 저거 앨리스가 그랩을 이로 피하고 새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는 건 굉장한 자신감입니다.
아, 역시 케리아라고 해야 되나요?
거미로 피하고 그러면서 다 피하던데 내가 좀 서기 하는 거 봤거든.
자, 그래서 이미 이 세트 맵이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도 그렇고 뭐 보는 분들이 예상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은 티원식 어려운 난이도 온.
저는 핵심만이라고 하면 앨리스가 대회 기준으로 잠깐 짧은 시간 동안 데이터를 한번 조사해봤는데
파이크가 애니비아 상대로 좋냐고? <laughs>
음.
솔랭 기준으로는 당장 어제도 애니비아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냥 파이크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저런 것
장면들을 킹겐 선수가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아무래도 이 자원들이 모였었을 때 그 힘들이 좀 잘 등장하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전은 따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티,
오?
어...
농심의 보트유가 더 세니까.
저렇게 미니언 웨이브 오는 속도를 늦춰가지고 타워를 끼고 경험치를 받아먹을 속셈으로
오, 라인을 결국은 이게
아,
저렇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지금 티원이 라인 swap을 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웨이브를 당겨서 진행할 수 있는 애니비아만의 나와보고, 사실 롤이 여러 가지 패치를 하면서 저런 미니언 관리에 개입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갱플랭크가 아군을 처형할
먼저 라인 swap을 했었던 농심이 결국 따라가는 구도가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이거. 지금 비상.
그리고 바로 이 bottom.
근데 아까 일 레벨 뭐 좀 이상한 거 하던데 그 뭐 그 이득이 된 건 맞나?
킹겐 선수가 벽 몇 번 만들고 약간의 그 분위기를 만들었던 측면이 있었고, 스매시가 바 그리고 그 근처 위치 아랫동선.
뭐 아무 일도 없었네요. 다시 라인 swap을 해주시고 계속 라인전 하면 좀 고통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초반에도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쓰는 팀들이 좀
어이! 아니 어디 카이사가 대포를 먹으려고.
그리고 티원 조합 자체가 쌍포의 부분도 강조를 드렸고 어?
어, 고치를 음.
부드럽게 지나갔네요.
어?
리신이 가지고 있는 힘도 언급을 드렸지만 결국 그 모든 게 카이사를 식으로 라인을 좀 바꿔주면서 그러니까 유충 쪽 관리가 좀 소홀해질 수는 있어도 티원은 스매시를 키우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걸로 보이네요.
게이득. 방금 요네 디그를 하면서 원거리 두 마리 죽음. 자, 지금 결국 라인 swap 라인 swap을 좀 하면서 오오오 라인 swap을 하면서 카이사가 초반에 약한
오.
때리면서 점을 뽑고
부분을 좀 넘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
네, 앨리스가 왔어요.
리엔즈가 왔는데 일단 전면 뒤.
예.
말씀하신 대로 스매시에 관련된 그 케어 그리고 그걸 성과로 만, 어, 야.
그래서 용 칼같이 먹고 유충까지 노리고 싶을 수도 있고요.
조심조심 걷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 일 세트의 그 속도만큼은 아닌데 이거
오.
와우!
당겨서
아.
나이스.
저는 이게 밴 픽적으로
카스 퍼블?
이제 본인들이 편안하게 지키고 있었던, 사실 그 팀원이 이쪽 정글을 많이 밝히지 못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좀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좀 깊게 들어왔죠?
이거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러다 이
어, 요네가 어? 체력
아, 이거 오너 근데
피셔 쪽으로 달렸고요.
어, 근데 일단 요네가 뒤로 빠졌고요.
너무 쉽게 죽었는데?
오너는 마무리가
그리고 일단 준비 잡았죠.
이거 이거 못 이길 텐데?
예, 그리고 기드온이 일단 옷 갈아입고 들어가서 킬캐치 추가도 됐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이거 연달아 때립니다.
아니 파이크 옷을 뺏어서
my god, oh my god, oh my god!
연달아 때립니다. 페이커도 잡습니다.
이번 판 사... 라인 성장도 좀 별로고 조합도
농심 레드포스
한 번에 킬을 다 먹고 있는 농심.
난해하고 오브젝트도 못 먹어가지고 쉽지 않겠는데?
방금 티원도
아까 추격하는 과정에서 지우 선수의 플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top자 top 일 차 아니, 첫 번째 부시에 좀 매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
어, 근데 지우 나가보나요?
또 이건 깔끔하게 죽었습니다.
와우! 어이, 정강석화가 따로 없는데?
이거는.
이러면 지오 생존 못합니다.
야, 개맛있는데? 이거 그 얼마 전에 티젠전에서 나온 캐니언의 bottom triangle kick과 비슷한 장면이었는데요.
티원이 정말 잘한 플레이가 나왔는데요. 약간 지우 선수 아쉽기도 하네요. 이게 아군 인원 배치나 애쉬라는 선, 애쉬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해주면은 저런 거 좀 신경 쓸만 했던 것 같은데 티원이 정말 잘 노렸습니다.
카이사가 애쉬를 죽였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상징적인 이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저 부분이 좀 불편함 때문에 아무래도 애쉬에 관련된 내용이 좀 나오고 있었는데
심지어 유충 타이밍 때 후반에 훨씬 좋은 카이사가 애쉬를 죽이고 웨이브 로스를
어, 이게 일단은 원딜이 없는 상황이라
어 캐리아가 뒤에서 분명 이동했고 리엔즈를 일단 때리면 출발합니다.
내면서 유충까지 먹으면서 후속 이득까지 이어나간다.
리엔즈 위험합니다.
아, 추가타 나왔고요.
와우.
자, 깊은 와의 처형 이후에 다시 한번 뒤쪽으로
이것도 죽었는데?
한 번 더.
또 한 번 처형.
와.
와, 처형이 몇 개야?
그리고 이 알은 그대로 깨지기 마련인데
아니 스펠도 다 빼고 처형도 다 하고 요네! 아!
오, 호이로 세렸어.
아니 잠깐, 요네 사 인궁?
합니다만
이거 비에고가 한번 갈아입으면요.
어?
또 갑니다.
아니 아니 what the fuck?
예, 또 갈아입고 추가 킬을 어, 일단 파이크는 몰래 도망갈 수 있나요?
아니 이거 티원 코르키 말고는 또
자, 몸으로 버텼는데
어.
코르키
어.
오너가 뒤쪽으로 좀 이동했습니다.
보띠오는 좀 점멸이 없었거든 방금?
그리고 완전히 빠져나온데 성공했던 캐리아.
아니 요네 이거 진짜요?
야, 이거 피셔가 수습을 상당히 잘했는데요?
네, 요네가 다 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맞지?
그리고 신겐 쪽인데
그거 그 게임에
어, 그냥 그냥
그냥
있는 할배랑 똑같은 거
진행시키나요? 야,
왔고요. 낙사 또
아니야, 그지?
맞췄어요?
맞췄고.
예.
네.
근데 이게 애니비아 특성상 오,
오, 오너가 가서
어 이거 이거 진짜 공격적인데?
한타까지? 근데 돌아오시는 좋았어요.
이거는 오너 죽었는데?
일단 오너는 전사고요.
근데 이거 오너 죽어도 다음 웨이브에 들어가서 앨리스를 잡을 수 있으면 맛있긴 한데 이건 안 될 것
지금 피셔가 오너킹에서 이거 포탑을 좀 세게 맞아서 예, 예.
탈출할 수가 있을까요?
같은데요?
좀 조심해야 돼요.
몸으로 막는데, 몸으로 막는데
아 이거 죽었...
아, 이거 앨리스가 따라가 보나요?
오, 아 죽었다. 이거는 죽었다.
줄타기 이후에 신경도.
이걸 끌었고요. 그럼 결국 이제 페이커까지 왔거든요.
지금 피셔도 아이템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셉니다 지금.
자, 기절시켜놓고 이걸
어, 일단 스턴 연계. 야!
와 근데
잡고요.
어.
코르키도 좀 센데? 파이크 파이크 한번 버티나 파이크 한번 버티나 파이크 한번 버티나 파이크 한번 버티나.
하지만 피셔가 한번 돕니다. 피셔가 도는데 캐리어를 잡았고 여기는 도란이 기도를
오, 오 럼블! 아 도란!
어,
아 도란!
도란이
갈려요?
아 도란?
도란? 도란?
도란
도란이 찢었어요.
잠깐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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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근데 아직 애쉬 아직 코어 없거든?
지우가 추가를 못했나요?
신속의 장화 애쉬 상대로 좋거든요?
더 가나요?
신속의 장화 플러스 신속의 장화 플러스.
바위게 이동 속도도 있기 때문에
페이커가 아직까지 피셔를
와우!
와, 연속kill 차단 페이커.
바에게 이속까지? 아니 게임 존나 재밌게 하네.
위아래로 진짜 양쪽 다.
아니 방금 top 장면에서의 킬 교환만 나왔다면 어 끊었어요.
개웃기네. 어 잠깐 방금 와드 방어 실수 나온
네.
막았는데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가둬놓은 상태에서
이거 연달아 기절시키고 어 이거 한번 연달아 기대 한번 버텼고요.
일단은 앨리스도 죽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이거 일단
리신은
오너 뒤로 오너 뒤로
마, 마무리딜이 좀 애매해서
와 리신 이게 사네. 아니 방금 케리아가 이로 긁은 게 wow!
스매시가 왔고요. 다섯 개다고요? 이거를 또 빨아들이나요?
What the fuck? 이로 앨리스 죽이려고 긁었던 게 애니비아가 맞아가지고 리신이 살았네.
미끼에 미끼에 미끼가
게임이 진짜 확실한 건 지금 티원이 앞서 나갑니다.
와 게임 존나 재밌게 한다.
그렇습니다. 자, bottom 쪽으로 한 발 빠르게 일단 내려오고는 있습니다만 어, 전력 먹는 그 상황 속에 티원이 다른 걸 어, 얻는 장면들은 안 나왔고요.
어 야 저거 저거 좀 야무지더라. 저기 뒤에 숨어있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 코르키 딜 개야무지네. 페이커 버그 쓰는 거 아님?
레드포스는 사이드 푸시나 중요권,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한 상태인데 어?
약간 움직임이 의식을 하고 있는 것
조용히.
살짝 살짝 여기 Q 쓰겠죠?
같아요.
Q 쓰겠죠?
조용.
Q 안 마, 아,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역.
아, 좋은 간판이었어요.
저기 부시로 온다라는 거는 Q를 쓰러 온다라는 건데 나 같으면 뒤로 빠져가지고 안
다 알고 있나요?
확실하게.
보이게 한 다음에 방심하게 하고 죽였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데요?
그러다가 이거는 알고 있어요? 이거는 뼈작살 알고 있어요.
어, 맞췄습니다.
아 이거 존나 세다 그냥.
당겨서 카자라. 내려왔습니다. 일단 티원은 순식간에.
와 존나 세다 그냥.
그래도 파이크의 몸을 뺏은 네.
아니 근데 잠깐만, 미드가 템이 한 개 차이 나네?
이게 사실상 킬이 안 났을 후에 이득을 본 것으로 보는 지금 top 타워도 가져가는 말이에요.
일 코어가 차이 나네?
아 그렇네요.
아무리 뭐 신발을 뭐 올렸다더니 해도 왜 저렇게 많이 차이 나느냐?
특히 이게 뭐 모르는 지나가긴 했고 의미 있긴 합니다. 교환이 됐다고 견적을 약간 쟀던 것 같아요.
나도 top 코르키 많이 했지. 나는 내 코르키는 근데 요네한테 좀 많이 져봤어.
위쪽에 미드하고 일단 한 방 단계 때도 한번 강조드렸지만 이게 상대 조합 봤을 때 애쉬가 게임 중반 넘어가면 편한 조합이 아닙니다.
요네 좀 힘들던데 top에서는. 아 좀 어그로 좀 끌지 마. 뭐 혁이한테 강의를 받아. 아니 프로게이머를 내 방송 소재로 쓰면 어떡해.
했었던 뭐 매날리기 뭐 이런 것도 좋았고 뭐 확인했었습니다. 킬도 먹었습니다만 불편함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게 방금 전 일단 미드를 완전히 밀지 못했고
지금 쉬는 중인데 혁이. 자, top에서 서로 텔포가 있는 놈들끼리 놀고 있고요. 유, 전령을 풀고 미드
미드로 불러낸 느낌이죠?
네, 같이 애니비아 애쉬가 대치하고 사이드 쪽에서 요네는 어차피 럼블에게 밀리진 않을 거고.
주도권 잡을 농심. 지금 티원은 상대가 먼저 쳐야지 반응을 할 수 있는 자리인데
애매한 위치. 어?
그럼 오너 또 오너 소리대
리신! 리신! 한 번, 한 번 버틸 수 있는데, 한 번은 버틸 수 있는데, 한 번은 버틸 수 있는데 이걸 날아가서 월식 승전보 터뜨리고 안 죽고 살아가네.
타고 타고. 어, 이게 약간 이거 뺄 어. 다 한 호흡에 끝났습니다.
아니 what the fuck is it?
자 뒤쪽까지 내려왔습니다만 계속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Who is fucking 리신?
캐리어도 살짝 안으로 진입을 하고 있고 뼈작살인데 지나갔습니다.
아니 오늘 오너 일 세트 신짜오부터 탈출력이 끝나지 않았어요?
이걸 깔렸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킹겐도 일단 뒤로 아슬아슬하게.
아, 이거 농심 레드포스 입장에서는 불쾌한 구도를 위해서 애쉬 애니비아를 뭉쳤던 건데 그 뭉친 구도에서까지 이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되면은
티원 이번 시즌 진짜 교전 각이 아주 매서워요.
어우.
경기 흐름이 너무 많이 넘어가는데요.
와우!
알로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아래쪽까지 싹 쓸어먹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서커스의 신인데?
아니, 스매시.
스매시.
아니 스매시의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자, 결국 근데 이게 이렇게 끝나네요.
정말 잘 노렸거든요.
원딜까지 더해지면서 티원의
근데 오너가
아, 들어갈 생각을 합니다.
서커스의 퀄리티가 좀 더 다이나믹해졌어요.
들어가서 진짜 쫓아가는 움직임이
아 롤 재밌어 보이네 갑자기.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완전 뭐 캐리어는 자신의 행동 영역을 좀 엄청나게 영화 사이였고 시도하는데 아래쪽 도란대기
아 내전하고 싶다. 아 담식의 아타칸 싸우기 싫어요.
살리는 정도로 써가지고 크게 연계가 되진 않았고요.
나도 티원 경기하며 뽕 차서 솔랭 돌리면 이래서 이콘하면 뽕 빠지던데.
그리고 여기 대치하다 보면 미드 이 차가 빕니다.
아 소울은 뭐 하는데?
내용 많이.
아니 씨발 나, 나만 빼고 다 하는 거야?
이제는 밖으로 나가기도 어렵고
예.
아니 소울은 뭐, 뭐, 뭐 분석 데스크나 팀 스트리머 이런 거 하나?
경기 중반에 강조드렸던 그 애니비아와 애쉬 간의 어떤 지역장악
와,
와우!
야, 이거 갑자기 fadeaway로
아니 이거
와, 이거는 기동력이 워낙 좋아서 네.
또 또, 또!
와, 이거는 예,
그러니까
와 왜 이렇게 세 이거 코르키?
커도
그냥 앞으로 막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아니 코르키 도라이급인데?
오!
어, 어, 잠깐만.
자, 옷을 뺏었어요. 문제는 옷 한 벌로 이게 되나요?
근데 아니 코르키 존나 센데?
떴는데 도란을
오! 자, 두 벌.
야 잠깐 이거 좀 이거 좀 사고 사고 카이사 궁 없는데?
두 번은 좋은데요?
카이사 궁 없는데?
자, 한 번 더 들어가서 카이사의 옷을
아 이게 카이사가 세긴 센 건데 그래도
으, 팔 잡아 팔 잡아 팔 잡아 팔
아, 옷이
지우가
잡아 팔 잡아.
됐긴 하는데
지우가 태그 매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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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의 옷을
이것도 세 번째
애쉬 궁까지 맞았어?
아,
하지만
여기까지.
여기까지였어요.
오창섭의 정상화가 있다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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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그래도 애쉬와 애니비아 kiting 구도 kiting 구도.
어?
자, 이러면 지우 이렇게 지우가 칼팅구도 나왔을 때 딜량이 좀 나왔습니다.
아니 잠깐만, 십삼 레벨 애쉬가
물론 차이는 납니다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상대편은 네 명을 먹었습니다.
오케이, 티원식 경험치 꽉 채우기.
그렇죠. 쉽진 않았지만.
어?
어, 근데 갑자기
어? 와, 근데 애쉬 진짜 종이짝이다.
아.
아, 이 정도로 킬이 난, 이 정도 시간에 킬이 많이 나온 선수가 이번 시즌에 있었나 싶은데 아, 표정이 몰아칩니다.
그치? 애쉬를 지켜주긴 쉽지 않지. 애쉬 지켜준다고 혼자서 다 하는 캐릭터는 아니니까 또. 아니 이거 야 이번 판 카이사 파이크가 애들 자른 거로만 매드 무비 만들어도 진짜 몇 킬 나올까?
사이드 쪽 성장에 힘들었던 전투 이후에 애쉬가 끊기게 된 거라 티원이 욕심을 좀 내는데 또 그래도 이럴 때 애니비아가 도움이 되죠.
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방금 같은 장면 진짜 몇 개가 나온 거야?
자 이제 킬 맞고 버틸까지 버텨야 되는데 이제 미드는 어떻게?
애쉬 데드 무비도 만들 수 있을 듯.
있는 건 아니에요.
요네는 계속 top에 있어요. 지금 깊은
어?
어, 근데 이거는 캐리아
바다에 초역으로 들어가요.
일단 추적자의 팔복보호대로
죽겠는데요?
킥기를 버텼는데 캐리어가
빨았고요.
<laughs>
잡히더라도 아우
예, 그래도
그리고 비에고 죽었고.
어?
이렇게
아, 어 이러면 요네 빨리 와야 됩니다.
요네
오, 오너 오너 날래 날래.
오, 예, 오너의 드리프트.
살짝 길을 막았는데 수정화살 캐시 꽂았는데
자, 럼블이 맞았는데 럼블이 맞았는데 럼블이 맞았는데 럼블이 나왔는데 오히려 리신이 들어와가지고 어그로 핑퐁
되는데 되긴 했어요.
들어가다가 불안하고 또
해주려고 들어간 거죠. 럼블 한 번 버텼는데
애쉬가 계속 때리긴 합니다.
어,
근데 일단
수호천사 있는 오너가 대신 죽었고 스매시!
애쉬, 애쉬 지우의 kiting 스매시 잡았고요.
잡혔고 이번 농심
아, 근데
슬로우 묻었고 좀 더? 좀 더? 어, 음파 어,
아 근데 너무 안 돼요.
와!
있어요.
What the fuck!
이게 오로라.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무슨 플레이지 이게?
어 본인 잡혔으면 더블 킬 대기 중에 환영 파티.
그래도 피셔가 데려가고
어, 네 페이커 페이커 근데 mana가 없어요.
페이커와 원딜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mana가.
발키리 만화는 없습니다.
자 넘어가서 십팔 대 십칠.
아, 존나 잘해. 아니 준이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이게 일방적으로
면서
아니 뭐 그냥 뭐 형님이라고 부르고 뭐 락다운 프로토콜 하고
굉장히 또 과감하게 들어갔는데
이게 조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드온의 오네이크 쇼가 여기서 차단이 됐거든요.
뭐 롤에서 만나는 뭐 그런 사이지. 어? 내가 티원 사옥에 찍으러 가면 창문 열어가지고 인사 뭐 먼저 나한테 하고 뭐 그런 사이?
그래서 일방적으로 밀리나 했는데 지우의 미친 kiting 항상, 항상 끌어내면서 계속 차단하고 있어요.
딱 그 정도? 응.
변수 자체를요.
어딜 가도 어딜 가도 작살로 끌고
어... 아니
어 약간 몸이 몸이 느려졌는데요.
어 느려지는 순간 뒤에 오너가 오고 수정 화살이 꽂히고
어 역습을 하기에는 하기에는 힘이 모자라죠.
근데 역대가 되진 않았어요. 예.
근데 오너는 힘이 있네요.
야,
오너는 힘이 있어요.
와
한마디로 오늘 토스 스파이크 진짜
오너는 힘이 있어요.
와, 럼블궁 진짜 이쁘게 박혔는데?
이클 깔리고
와 카이사 발사.
럼블궁 절대 피할 수 없는 각도.
카이사가 들어왔어요. 카이사가 진영 안에 있습니다.
방금 저기 절대 피할 수 없는.
나도 아주
신금재 선수입니다.
예, 너무 신나니까.
와, 방금 벽의 법칙을 활용했거든요?
어, 진짜로 예, 밀러가네요.
자 이제 갑니다.
결국
아 마무리 짓기 위해서 이제 기록도 깼고 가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피셔는 남아 있는데
한 번 더 보여주나요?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가만 버티고
한 턴 버티고 이걸
야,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면서
이렇게 끊깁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도란도 하나 도란이 올 때까지 안 기다리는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진짜 파이크 후반까지 이렇게 잘 쓰는 건 케리아밖에 없을 듯.
쥐
네, 세원입니다.
예. 아, 확실히 일 세트에 비해 이 세트가 농심 레드포스가 본진 형
와, 그러게. 아니 근데 확실히 내가 느끼는 거 뭐냐면 티원 작년이나 지금이나 티원은 둘 다 강해. 근데 스매시와 도란이 합류한 현 시점 티원은 스매시의 제리, 뭐 이즈리얼, 카이사 등의 어떤 스타일리시한 원딜, 그리고 도란이 탱류의 캐릭으로 이니시를 시원하게 박아줄 때도 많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맛이 버무려지는 것 같아요. 자, 촬영 촬영 야무졌고.
그런 선순환을 티원이 잘 보여주고 있죠.
이게 지금 애쉬
나오는 거면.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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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